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입니다. 작년에 냈던 건보료 지금 현금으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모르면 놓치는 돈인데요. 건강보험 환급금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돌려받을 수 있는 환급금은 무엇인지 확인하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반대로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더 납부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무려 20만원씩 더 내야 한다고 하는데요. 누구는 환급받고 누구는 더 내야 하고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나뉘는 걸까요? 우리가 매달 내는 돈 중에 꽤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건강보험료인데요. 그런데 건강보험료도 내기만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냈던 돈을 돌려받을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걸 몰라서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다는 겁니다. 건강보험 환급금에 대한 두 가지 정보와 추가 납부에 대한 정보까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 다 보시고 난 다음에 꼭 신청하셔서 돈 돌려받으시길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 환급 정보입니다. 직장가입자 건강보험 연말정산 환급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직장가입자분들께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직장인분들이 내고 있는 건강보험료는 전년도 보수 총액을 기준으로 부과된 금액입니다. 즉 내가 얼마를 벌었었느냐를 기준으로 건보료가 책정된다는 거죠. 많이 벌면 더 많이 내고 적게 벌면 더 적게 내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매년 4월이 되면 연말정산했던 자료를 바탕으로 새로운 보험료가 확정되는데요. 즉 작년도 소득을 기준으로 새로운 보험료가 확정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누구는 추가 납부를 해야 하고 누구는 환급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떠한 경우에 추가 납부가 되고 환급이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가 납부 대상은 이렇습니다. 지금이 2023년이니까 작년도 즉 2022년에 2021년 대비 월급이 오르거나 호봉 승급 승진으로 소득이 증가한 직장인은 건보료를 더 내야 합니다. 즉 쉽게 말해 작년에 급여가 더 오른 분들이 추가 납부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분들은 작년에 오른 월급만큼 더 내지 않았던 건보료를 4월에 한 번에 몰아서 내야 한다는 겁니다. 작년 2022년 4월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그때 당시, 즉 2021년 기준 월급이 오른 분들이 약 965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건보료를 평균 20만 원씩 추가 납부했었다고 하니 올해 2023년에도 비슷한 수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물론 개인 소득에 따라 추가 납부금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평균적으로 20만 원의 추가 납부금이 발생한다고 하니 작년에 월급이 오른 직장인 분들께서는 건보료 추가 납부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그런데 한꺼번에 20만 원 정도를 납부하는 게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꽤 부담이 되는 금액일 텐데요.
이러한 부담을 줄이고자 5회 분할 납부로 고지되며 신청하면 일시납 또는 10회 분할 납부로도 변경 가능하다고 하니 직장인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반대로 납부했던 건보료를 돌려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2021년 대비 2022년에 소득이 줄어든 분들이 대상인데요. 작년 기준으로 살펴보면 2021년 대비 보수가 줄어든 분들은 310만 명이었고 1인당 평균 8만 8천 원을 돌려받았었다고 합니다. 올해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환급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도 별도로 신청을 할 필요가 없이 4월에 지급되는 월급에 함께 정산된다고 하니 소득이 줄어든 분들께서는 환급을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런데 추가 납부와 관련해서 이런 의문도 들 것 같아요. 또 건보료를 올리는 것이냐, 매년 4월마다 건보료 폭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건 건보료 인상과는 다릅니다. 급여가 올라서 원래 작년에 내야 했던 건보료를 다음해 4월까지 유예했다가 나중에 내는 것으로 원래 내야 할 돈을 연말정산 후에 납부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보험료를 인상하거나 보험료를 새로 부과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연말정산을 해야 급여가 올랐는지 내렸는지 알게 되니까 이렇게 뒤늦게 추가 납부 또는 환급이 이루어지는 것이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나의 추가 납부 금액 또는 환급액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 스토어에서 더 건강보험 앱을 설치해 주세요. 메인 화면에서 좌측 하단의 전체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조회를 눌러주시면 건강보험 연말정산 내역 조회가 보이는데 눌러주세요. 그러면 로그인을 하셔야 하는데 간편인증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등 원하는 로그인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간편인증을 선택하시면 인증서를 등록할 필요 없이 바로 진행 가능하시니까 통신사 패스 인증서, 카카오톡 인증서, 네이버 인증서 등 간편 인증서를 가지고 계시다면 편리하게 로그인 해보시기 바랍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면 이렇게 조회 버튼이 나올 텐데요. 연도가 작년도인 2022년으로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조회 버튼 눌러주세요. 연말정산 상세 내역에 만약 마이너스 표시가 있다면 이건 환급을 받는 거고요. 마이너스 표시가 없다면 이건 추가 납부 대상인 겁니다. 즉 마이너스 표시가 있어야 돈을 돌려받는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엔 건강보험 환급금 두 번째 정보입니다. 이건 직장인이 아니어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건강보험에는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게 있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인한 국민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연간 본인 부담액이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그 금액을 공단이 돌려주는 제도인데요. 즉 입원이나 수술 등 의료비에서 큰 지출이 있었다면 환급 대상자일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단 비급여, 선별급여, 2, 3인실 상급 병실료 치과, 임플란트 추나요법 등은 제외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얼마를 초과해야 건보료를 환급받을 수 있을까요? 그건 소득 구간별로 달라지는데요. 1분위 87만원 요양병원 입원 일수 120일 초과 시 134만원, 2, 3분위 108만원 요양병원 입원 일수 120일 초과 시 168만원, 4, 5분위 162만원 요양병원 입원 일수 120일 초과 시 227만원, 6, 7분위 303만원 요양병원 입원 일수 120일 초과 시 375만원, 8분위 414만원 요양병원 입원 일수 120일 초과 시 538만원, 9분위 497만원 요양병원 입원 일수 120일 초과 시 646만원, 10분위 780만원 요양병원 입원 일수 120일 초과 시 1,014만원입니다. 즉 의료비가 작년 한 해 동안 기준 금액을 초과했다면 환급 대상이라는 거죠. 또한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 상한에 따른 환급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바로 사전급여와 사후 환급입니다. 사전급여란 동일 일반 병원에 입원해 본인 부담액이 최고 상한액을 초과한 경우 그 초과금을 요양기관이 공단에 직접 청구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반면 사후 환급이란 본인 부담 상한액 초과금을 공단이 환자에게 직접 지급하는 방식인데요. 참고로 본인 부담 상한제의 사후 정산은 8월부터 순차적으로 신청 안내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건보료 환급금 어떻게 신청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아까와 비슷한데요. 역시 스마트폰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스토어에서 더 건강보험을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 화면 좌측 하단에 전체 메뉴를 눌러주세요. 조회를 누르면 환급금 조회 신청이라고 눌러주세요. 이것도 역시 로그인을 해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간편인증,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중에서 원하는 방법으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특히 간편인증은 인증서를 등록할 필요 없이 진행 가능하니 간편인증 있는 분들은 간편인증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로그인을 마치면 바로 본인 부담 상한액, 환급금 내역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해케.